한 직장인이 있습니다. 그의 상사는 그를 정신적으로 괴롭힙니다. 애인도 없다면서요. 그럼 주말에 할 일도 없겠네. 나는 나와서 일할 건데 공평하게 같이 나와서 일할 거죠? 아무 문제 없는 보고서에 말도 안 되는 부분을 물고 늘어지기도 합니다. 음, 무슨 내용인지 이해하기가 어려운데 다시 써오는 게 좋을 것 같네요. 평소 정신적으로 큰 문제 없이 살아오던 그는 회사 생활을 시작하고 극심한 스트레스와 우울증 위기를 겪습니다. 이제는 그 상사를 떠올리기만 해도 심장이 두근거립니다. 사적인 관계면 그냥 쳐내면 되는데 공적인 관계라서 더욱 답답하기만 한 상황입니다. 남들에게 조언을 구해봐도 네가 참아, 그게 이득이야 라는 말만 돌아옵니다. 이 직장인의 상황 익숙하지 않으신가요? 바로 당신이 겪어봤거나 겪고 있는 상황일 거예요. 꼭 직장 생활이 아니더라도 어딜 가나 꼭 열에 한둘씩 이상한 사람들이 있는 법이니까요. 그렇다면 그런 사람들로부터 자신을 지키려면 도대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정리해야 할 인간관계를 어떻게 다루는지에 관한 여러 통찰과 해결책이 담긴 책, 관계도 반품이 됩니다에서는 이러한 상황에서의 해결책들을 자세하게 소개하고 있어요. 제가 그 중에서 몇 가지를 한번 정리해 보았어요. 첫 번째, 먼저 남에게 상처받고 휘둘리는 자신의 감정을 솔직하게 인정하고 받아들여야 해요. 내가 왜 이딴 사람 때문에 휘둘리는 거지? 나도 진짜 바보 같네. 우리는 흔히 남에게 휘둘리고 있는 자신의 모습을 싫어해요. 하지만 인간은 로봇이 아니에요. 누군가의 기분 나쁜 언행에 휘둘리고 무너져 내리는 것은 너무나도 정상적인 심리적 반응이에요. 그런 당신은 나약한 것도 아니고 잘못된 것도 아니에요. 누가 지나가다가 이유 없이 날린 주먹에 맞으면 당연히 신체적 고통을 느끼듯이 누군가 정당한 이유 없이 말로 때리면 당연히 마음은 아플 수밖에 없어요. 우선 이 사실을 인정해야 조금씩 변화시키고 고쳐나갈 수 있는 바탕을 만들 수 있어요. 두 번째, 자기 주장 훈련이 필요해요. 흔히 우리를 힘들게 하는 사람들은 주로 공감 능력이 낮은 사람일 확률이 높아요. 그런 사람들은 아주 작은 공감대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불편하고 기분 나쁘다는 표현을 계속 보내면서 남들보다 그 작은 공감대를 더욱 강하게 두드려줄 필요가 있어요. 특히 착한 아이 콤플렉스에 빠진 예스맨들은 상대방의 반응과 거절이 두려워 자기 주장을 거의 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은데, 이럴 때 유용한 보다 안전하고 효과 좋은 자기 주장 방법이 있어요. 바로 자신의 주장에 경청, 예의, 공감, 합리적인 설명을 포함하는 거예요. 자신의 감정을 상대에게 솔직하게 표현하되 상대의 의견에도 충분히 공감해보고 경청하면서 예의를 지키는 선에서 자신의 합당한 요구와 생각을 분명하게 전달하면 정말 최악의 사람이 아니라면 당신의 뜻이 충분히 전달될 거예요. 만약 손해를 보더라도 적어도 자신의 주장을 하고 나면 속은 엄청 시원할 거예요. 세 번째, 타인에게 받아 쌓인 자신의 스트레스를 충분히 해소할 수 있게 솔직한 이야기를 서로 나눌 수 있는 믿음직한 대화 상대를 구하는 거예요. 감정을 털어놓는 것의 효과는 생각보다 뛰어나요. 혼자 끙끙 앓게 되면 결국 그 감정이 속에서 곪아 터져 더 큰 문제를 일으킬 수 있어요. 마지막으로 회사 생활과 같이 관계를 정리하기 위해선 자신이 떠나면서까지 손해를 봐야 하는 경우에는 큰 시야에서 냉정하고 합리적으로 손익을 따져봐야 된다는 거예요. 사적인 관계처럼 쉽게 쳐낼 수 있는 관계라면 연락을 끊어버리면 그만이지만 직장생활 같은 상황에서는 매몰 비용 오류라는 현상으로 인해 관계를 끊어내지 못하고 계속 시달리는 경우가 많아요. 매몰 비용 오류란 자신이 현재 위치까지 들인 노력과 상황들이 아까워 이득보다 더 큰 손해, 가령이면 상사로부터 오는 큰 정신적 고통과 같은 상황이 생겨도 합리적으로 판단하지 못하고 좀처럼 헤어나오지 못하는 것을 말하는 심리학 용어예요. 물론 현실적인 부분들도 절대 무시할 수 없지만 계속 참다가 결국 스스로의 정신이 피폐해지고 삶의 질이 나락까지 떨어진다면 과연 어떤 게 자신에게 더 손해일까요? 내 삶을 무너뜨릴 수 있는 위험한 사람이 있고 그 사람을 내 힘으로 내칠 도리가 없다면 그냥 내가 떠나버리는 게 나 자신을 위한 일이에요. 명심하세요. 가장 소중한 건 자기 자신이에요. 사회생활도 경제력도 인맥도 모두 중요하지만 자기 자신보다 더 중요한 것은 없어요. 스스로의 만족과 행복을 위해 했던 사회생활과 인맥 유지가 결국 스스로의 만족과 행복을 더욱 해치고 있다면 오히려 자신에게 더 손해가 되는 거잖아요. 내쳐야 될 사람은 과감하게 내치거나 떠날 수 있는 용기가 당신에게도 꼭 생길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세상에서 가장 소중한 당신 스스로를 위해서요.